이천십팔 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마지막 주일이기도 하고 이번 주 성탄 예배가 있었는데 지금 성탄 절기입니다. 저희 동광교회는 이제 이 년 차까지 성서 일과를 따라서 성경 말씀을 읽고 또 제가 말씀을 전했고요. 이제 내년에 삼 년 사이클로 돌아가는데 마지막 삼 년 차 성서 일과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접하게 되고 설교 말씀을 듣게 됩니다. 성서 일과는 교회력을 중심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은 어떤 계절이냐면 사 주 동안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렸고 이제는 예수님이 태어나셨죠. 자, 그러면 태어났으면 태어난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생명체는 성장하게 되어 있죠. 성서 일과는 예수가 오시는 것을 기다리고 그가 탄생하시고 성장하는 그 과정, 그리고 그가 성장하셔서 사역을 하시고 또 내년이 되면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절기를 지나서 오순절이 지나면 성령 강림이 일어나고 교회가 세워지고 이렇게 일 년 사이클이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크리스마스 이후에 이제 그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이 땅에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에 대하여 묵상하고 그 생명을 통한 성장을 함께 바라보는 아, 그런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성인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좀 더 완벽하게 오려면 성인으로서 오면 괜찮을 텐데 아기로 오셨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처음부터 우리와 동일하게 여러분과 저의 발달 단계를 다 거치시면서 또한 우리의 모든 것들을 공감하시는 분으로 그가 이 땅에 오셨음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우리와 똑같은 분이신데 죄가 없으시고 그가 이 땅에 오셔서 바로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살다가 바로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셨고 그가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셨고 그가 우리를 위하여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기초에 있는 것이 바로 기독교 성경의 복음입니다. 자, 이런 때에 오늘 우리는 그 성장에 대해서 조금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성장. 여러분, 우리가 태어나서 성장을 해야 되죠. 우리 성도도 그리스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태어났는데 계속해서 성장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성서 일과에서 골로새서를 읽었는데 오늘 성서 일과의 본문 가운데 하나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성장 과정을 담고 있는 본문인데 대표적인 말씀으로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입니다. 화면에 있는 이 말씀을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자, 성탄이 지나고 예수님의 성장 과정을 묘사하는 성서 일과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는 이제 아이들은 따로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키가 자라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런데 우리는 키가 자라진 않지만 적어도 지혜가 자라가야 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갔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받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것이고, 또한 사람들에게 더 인격적으로 존중받는 사람이 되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장입니다. 여러분은 올 한 해 동안에 어떻게 성장하셨습니까? 또한 내년에는 어떻게 성장할 거라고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습니까? 올해 부천동광교회의 이천십팔 년도 표어는 영혼 구원이죠. 영혼 구원. 영혼 구원 아래에 세 개의 성장에 관한 작은 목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로우 딥, 깊게 자라나기. 깊게 자라난다는 것은 우리 개인의 영혼이 하나님에게 조금 더 깊이 자라나기를. 자, 두 번째 목표는 그로우 스몰, 작게 자라나는 것. 그래서 오이코스 모임을 통해서, 구역 모임을 통해서 저희가 서로 더 작은 공동체, 작게 자라나는 교회를 꿈꾸며 올 한 해 동안 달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함께 노력하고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때 그로우 빅, 더 성장하는, 성장하는 교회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어떤 성도님이 최근에 저에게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올 한 해가 이렇게 어려웠던 해가 없었습니다. 정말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았는지 붙잡아야 되는데, 근데 감사하게 작년부터 성서 일과를 시작했는데 그게 몸의 습관이 돼서 너무 힘든데도 성서 일과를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말씀 읽기를 아침마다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가슴이 무너지는 날도 말씀을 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고난 속에서 뿌리가 조금 더 깊어지는 거죠. 여러분, 뿌리가 깊어지려면 고난만 가지고 되진 않습니다. 그럼 고생한 사람은 다 성숙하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고생 속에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뿌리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천동광교회가 바라는 것은 각 성도들의 영혼이 조금 더 깊은 곳으로 자라는 것, 뿌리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올해 우리는 교회 공동체가 오이코스 모임을 통해서 성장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오이코스 모임을 통해서 새가족으로 등록한 남편들이 계십니다. 아이들이 함께 모여서 그 공동체에서 서로 다른 나이지만 언니 오빠가 동생을 챙기기도 하고, 이렇게 우리는 올해 많은 노력들을 기울였습니다. 올해 동광교회는 나름대로 성장할 수 있는 해였습니다. 출석 인원이 한 백 명 정도 이상 더 성장할 수 있는 해기도 합니다. 부천동광교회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태어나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읽고 있기 때문이고, 누군가가 오이코스 안에서 더 나누기 시작한 것이고, 누군가가 말씀을 붙잡고 전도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도 부천동광교회의 표어 때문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도대체 내년에는 어떤 표어를 만들어야 될까? 여러분 보통 카피라이터들이 고민하지 않습니까? 어떤 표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천십구 년을 향한 그 제 마음속에 이천십팔 년도에 사용했던 영혼 구원이란 말이 떠나질 않는 거예요. 떠나지 않은 이유는 일 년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성장했는데 정말 더 성장할 수 있었을 텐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내가 영적으로 더 깊어질 수 있었을 텐데, 여러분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까? 조금 더 내가 더 품을 수 있었는데, 더 작게 성장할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복음을 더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하지 못한 건 아닙니까? 그래서 내년 표어를 다시 영혼 구원으로 잡았어요. 달라진 게 없죠. 영혼 구원. 그런데 그 앞에다가 한 글자를 추가했습니다. 더욱 영혼 구원. 올해 우리가 한 것보다 더욱 여러분 개인이, 또한 교회의 작은 공동체가, 교회 전체가 조금 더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아기로 머물지 않고 성장하셔서 어디까지 성장하셨습니까? 십자가에 죽기까지, 그리고 그와 부활에 이르기까지 성장했던 것처럼 우리가 조금 더 그렇게 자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더욱 영혼 구원이라고 하는 표어를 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더욱 영혼 구원, 더욱 영혼 구원. 한 번 더 더 크게 한번 하겠습니다. 더욱 영혼 구원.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영혼을 사랑하고, 내 영혼을 사랑하고, 타인의 영혼을 사랑하고, 이 땅의 영혼을 사랑하고, 북녘 땅의 영혼을 사랑하고, 흩어져 있는 열방 가운데 잃어버린 자들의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교회, 부천동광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요한일서의 말씀이 우리에게 실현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이제 골로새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골로새서 이야기는 예수님이 누가복음에 성장했다는 이야기와 함께 골로새 교회의 성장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골로새 교회, 어떤 교회일까요? 골로새는 터키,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입니다. 자, 그곳에 있는 교회들은 바울이 개척한 교회가 아닙니다. 에바브로가 개척한 그 교회가 잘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교회가 또한 어려움도 겪는다는 이야기를 바울이 듣습니다. 로마의 감옥에서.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감옥에서 골로새에 있는 교회와 그 옆에 있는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의 핵심은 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를 믿고 살아가지만 살다 보니 힘이 딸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일 년 동안 살면서 연초에는 힘이 있지만 힘이 딸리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내가 예수님 잘 믿고 산다고 했지만 힘이 딸리지 않아요. 자, 오늘 골로새서는 이렇게 중간에 힘이 떨어지고 있는 성도들에게, 내 힘을 의지하기 때문에 힘이 떨어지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서 더욱더 더욱더 사랑하고 더욱더 주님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어달라고 부탁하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 편지의 내용을, 아, 오늘 그 부분을 읽기 전에 그 앞에 등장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골로새서의 키워드가 되는 그 말씀 한 구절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화면에 골로새서 삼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이 말씀을 저와 함께 봉독합니다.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골로새서는 어, 특별히 우리의 신앙을 설명하면서 옷을 벗고 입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도 더욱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옛날 옷을 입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거짓과 술수와 음란과 우리 가운데 온통 옛날 옷을 입고 있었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사람의 옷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골로새 터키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전부 다 옛날 사람들이었습니다. 옛날 방식대로 그리스와 로마의 문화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이 예수를 믿고 새 사람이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새 사람이 되었는데 거기에 머물지 말고 더 성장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멋진 그리스도인의 옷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텍스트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옷 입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선택하셔서 거룩하게 만드셨고 사랑받는 자로, 여기서 사랑받는 자라고 하는 단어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고 말할 때 그 단어와 정확하게 같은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바로 세례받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고 거룩한 자녀가 되었는데 여기에서 멈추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옷장에서 옷을 꺼내 입으십시오. 그 옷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교회를 오시기 위해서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어떤 옷을 입으려고 고민하셨습니까? 저는 평소에는 별로 고민을 하지 않는데 주일은 그래도 좀 고민을 합니다. 남자가 뭐 옷을 입어봤자 양복이죠. 이왕이면 좀 깨끗한 양복을 입으려고 오늘은 신경을 좀 더 썼고요. 와이셔츠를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무슨 색깔을 입으려다가 고민해보니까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하얀 색깔이기 때문에 하얀색 와이셔츠를 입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넥타이가 고민입니다. 어떤 넥타이를 해야 될까? 크리스마스 시즌이니까 크리스마스 색깔 넥타이이기도 하지만 오늘 설교가 성장에 관한 부분, 그리스도인의 성장에 관한 부분이기 때문에 녹색 넥타이를 제가 맨 겁니다. 생각을 많이 하고 오늘 옷을 입은 거예요. 여러분도 교회로 오실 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옷을 맞춰 입게 되죠. 자, 오늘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여러분 옷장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옷을 입는데 긍휼의 옷을 입으십시오. 여기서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분 그리스 사람들은 이 긍휼과 같은 가장 깊은 감정은 창자에서 나온다고 생각했습니다. 긍휼이란 단어는 창자란 뜻입니다. 여러분에게 긍휼의 창자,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그런 주님의 옷을 입으십시오. 그리고 자비, 친절함의 옷을 입고 겸손과 온유의 옷을 입으십시오. 여러분, 헬라 사람들이 가장 싫어했던 단어가 겸손이라는 단어입니다. 자기의 지식을 뽐내는 사회 안에서 겸손이라는 단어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옷장에는 겸손이라는 옷이 있는데 겸손의 옷을 입으십시오. 그리고 오래 참음의 옷을 입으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옷장에는 옷이 몇 벌이나 됩니까? 여러분 각자 옷방이 있지 않습니까? 옷이 많이 걸려 있잖아요. 자, 그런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의 옷장에는 어떤 옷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긍휼의 옷이 있습니까? 자비의 옷이 있고 온유와 겸손과 오래 참음의 옷이 있습니까? 오늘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내가 이제 새 사람 됐다라고만 말하지 말고, 내가 이제 구원받았다고만 말하지 말고 거기에 멋진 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아주 멋져 보이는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나는 옷을 입으라고 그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십삼 절에 가면 또 다른 옷 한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용서의 옷인데요. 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교회 공동체가 여러 가지 옷을 입지만 어떻습니까? 불만이 생기지 않습니까? 신앙생활 하다 보면 처음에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땐 좋지만 교회라고 하는 곳이 들어가서 사역을 하다 보면 아이고 달라진 게 없는 우리의 모습들, 연약한 모습들에 지치게 되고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고 불만이 생기고, 그러므로 오늘 사도 바울은 권면하기를 용서의 옷도 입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한다고 하지만 못했잖아요. 불만이 있고 할 때 다시 용서의 옷을 입으십시오. 그것을 꺼내 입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십시오. 자, 그러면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자, 이런 다양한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서의 옷을 입고 그 마지막에 띠를 묶는데 교회 공동체가 사랑의 띠로 띠를 묶으십시오. 통짜로 된 이런 옷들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곳에 마지막으로 사랑의 띠를 묶으십시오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옷이 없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죠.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사랑의 띠가 없다면, 사랑의 옷이 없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옷을 입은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죠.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옷을 입는 것이 얼마나 불편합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에게 맞지 않는 불편한 옷을 입을 때 얼마나 힘이 듭니까? 죄 없으신 분이 죄인의 옷을 입고 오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하지만 그는 우리와 동일한 모습으로 죄인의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의 죄인들의 이름에 호적을 올리시고 우리와 동일하게 그가 성장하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옷을 입고 사시다가 여러분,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 로마 군인들은 그에게 보라색 홍포를 입히죠. 붉은빛이 나는 보라색 옷을 그에게 입힙니다. 그를 조롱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묻습니다. 마지막에 예수님의 옷은 너무나 부끄러운 옷이었습니다. 그를 모욕하는 옷을 입었고 그가 십자가에 지기 전에는 다시 그 옷을 입혀놓고서 자기의 옷을 입혀놓고 마지막에는 그의 옷을 다 벗깁니다. 예수님은 벌거벗은 상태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십니다. 그는 모든 인간의 죄의 옷을 벗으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온갖 거짓과 악함과 이 옷을 그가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가 이 땅 가운데 모든 것을 다 벗고 이제는 새로운 옷을 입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아름다운 옷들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으며, 이런 옷들을 여러분의 옷장에서 꺼내서 입으십시오 라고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옷에 관한 이야기는 탕자의 비유 잘 아시죠? 탕자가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먼 곳에서 방탕하며 삽니다. 그리고 대지의 쥐엄 열매를 먹다가 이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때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가장 좋은 옷을 가지고 와라. 옷을 입혀줍니다. 가장 좋은 가락지를 가져와라. 가락지를 끼워줍니다. 왕의 상징인 것이죠. 그리고 가장 좋은 신발을 가져와라. 그에게 신발을 신겨주십니다. 탕자는 이렇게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옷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탕자의 뒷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가 살면서 문득문득 옛날 옷을 입지 않았겠습니까? 또 세상의 옷을 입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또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음란의 옷을 입고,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거짓의 옷을 입고, 혈기의 옷을 입고, 겸손하지 못한 교만의 옷을 입고, 때때로 그가 그런 옷을 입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죄인의 습관을 버리지 못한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골로새서 우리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새로운 사람을 입었는데 그 위에 이런 옷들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옷장에는 옷이 몇 벌입니까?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옷들이 여러분에겐 있습니까? 용서의 옷이 있습니까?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용서의 옷을 입을 수 있겠습니까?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사랑의 띠를 맬 수 있겠습니까? 자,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 교회를 향하여 그리스도인의 옷을 입을 것을 명령하며 그 가운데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자, 이렇게 사랑의 띠까지 온전하게 매니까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됩니다. 한 몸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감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계속해서 가져갈 것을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십육 절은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너무 멋진 단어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해달라. 이런 무슨 이야기입니까? 교회 와서 말씀을 너무 듣고 싶은 거예요. 주중에도 성경을 자꾸 읽고 싶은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이 너무 갈급하고 교회 오면 왜 목사님 말씀을 더 안 가르쳐 주십니까? 우리 말씀을 더 배우고 싶습니다 라는 마음들이 일어나고 말씀이 풍성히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도들의 나눔이 달라졌어요. 세상에 이런저런 일보다 나눌 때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피차 권면하고 가르치는 거예요. 서로 말씀을 가르치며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서로 권면하고 counsel, 서로 상담해주고 서로 위로해주고, 그것뿐만 아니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고난 중에도 노래하고 즐거운 일이 있어도 노래하고 이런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는 이와 같은 그리스도인의 교회의 모습을 골로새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마지막에 오늘 제가 설교의 주제를 잡은 저에게 오늘 은혜를 주었던 특별한 말씀 십칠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자, 이 말씀 가운데 무엇을 하든지 라고 하는 단어가 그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보면 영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n every detail. 모든 세부적인 것에서 무엇을 하든지라고 하는 것은 모든 세부적인 디테일한 것에서도 그것이 말이든 일이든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시, 그의 힘을 힘입어서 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장한다는 것은 결국은 더 디테일해진다는 것입니다. 더 디테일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지금은 이제 중국 제품이 좋아졌지만 Made in China 보통 무슨 느낌입니까? 디테일하지 않은 거죠. 자, Made in Korea. 사람들이 Made in Korea를 좋아하는 건 뭡니까? 디테일한 거죠. 여러분, 사람은 결국은 제품도 디테일의 차이인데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하든지 디테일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에도 행동에도, 아침에 눈을 뜨고서부터 일어나서 밥을 먹을 때, 사람들을 만날 때, 길을 걸을 때, 영화관에 갈 때, 여가를 보낼 때 모든 디테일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의 그런 엘레강스가 그와 같은 우아함이 드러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디테일한 그리스도인입니까? 저는 성격이 그렇게 디테일하지 못합니다. 요즘 저는 제가 디테일하지 않다는 걸 많이 느껴요. 특별히 집에 있다 보면 요즘 아이들이 초등학교 이제 올라가면서 저에게 지적을 많이 해요. 아빠가 디테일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제는 이 말하고 오늘은 또 저 말하고 디테일하지 않으니까 요즘 계속 걸리는 거예요. 디테일하지 않습니다.
제가 요즘 최근에 이제 그 아내가 일오삼 학교에서 이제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저녁에 저보다 늦게 들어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제가 요리를 올해 좀 몇 번 많이 했어요. 많이라고 해봤자 뭐 여성들에게는 많이는 아닌 거고 조금 했습니다. 제가 주로 하는 게 김치찌개예요. 김치찌개에다가 주로 햄을 넣습니다. 그냥 끓여요. 그러면 먹을만 합니까? 먹을만 해요. 아이들이 처음에는 오, 아빠도 요리를 하네 먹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아이들이 더 이상 김치찌개를 먹지 않겠다는 거예요. 뭔가 디테일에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늘 똑같은 맛이 나니까. 자, 제가 그래서 최근에 좀 욕심을 냈어요. 북엇국을 끓여봤습니다. 제가 먹기에는 맛있어요. 애들한테 맛있니 했더니 음, 맛있어 하는데 표정이 뭔가 디테일하지 않은 거예요. 뭐가 빠져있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 다음에 미역국에 도전했어요. 미역국을 끓였어요. 미역국을 끓였는데 제가 먹기에는 괜찮은데 아이들에게는 또 뭔가 빠져있는 거예요. 디테일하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디테일하려면 그냥 한 끼를 때우기 위해서 요리하는 것은 디테일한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어머님의 음식은 디테일하죠. 혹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어머니가 요리한 음식은 천천히 먹어야 한다. 왜냐하면 어머니의 그 디테일한 그 관심과 사랑이 들어갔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천천히 먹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디테일에 있어서 무엇이 빠져 있는지, 오늘 우리의 옷방, 옷장에 어떠한 디테일들이 빠져 있는지, 나름대로 옷을 입고 갔다고 하는데 혹시 벨트는 빠져 있는 게 아닌지, 뭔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액세서리를 채웠는데 거룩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남들 보기에 거짓과 술수와 부끄러운 액세서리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골로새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 되는데 그 디테일한, 정말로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엘레강스한 이와 같은 면모를 갖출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천동광교회가 더 저는 그리스도인의 패션, 겉으로 드러난 패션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패션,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더 디테일한 변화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영혼 구원, 올해보다 좀 더 디테일하게 더욱 영혼 구원이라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며 또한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기 전에 오늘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 저에게 감동을 주었던 번역은 메시지 번역입니다. 유진 피터슨의 아, 그의 영어 번역본을 제가 아, 영어로 된 성경을 제가 조금 의역은 했지만 여러분께 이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화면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을 한번 새겨보십시오. 그러므로 사랑의 새 생명으로 선택을 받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옷장에서 골라주신 옷을 꺼내 입으십시오. 그것은 긍휼, 친절, 겸손, 조용한 능력, 훈련입니다. 아무 때나 흥분하지 마십시오. 이 등도 괜찮다는 너그러운 태도를 가지십시오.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속히 용서하십시오. 주님께서 용서하신 것처럼 이미 용서했다면 뒤끝 없이 완전히 하십시오. 어떤 옷을 입더라도 사랑의 옷만은 빠뜨리지 마십시오. 이 옷은 기본이며 어디에도 잘 어울리니 사랑 없이는 어떤 옷도 입지 마십시오. 주님의 평화가 서로를 연결되게 하십시오. 감사의 습관을 꾸준히 기르십시오. 주님의 말씀이 가정을 다스리게 하시고 삶에서 넘쳐나게 하십시오. 상식을 가지고 서로 가르치고 배우십시오. 하나님께 자주 찬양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삶의 작은 디테일도 주님의 이름으로 하십시오. 모든 삶의 걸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아멘.